혹시나 하고 싹이 심어놨는데 싹이 안 올라와 가지고 혹시나 하고 열어보니까는 이렇게 싹이 나왔습니다. 두리안에 싹이 잘 보이시나요? 두리안 싹 제대로 나왔죠. 싹이 두리안 싹. 이것만 나온, 나왔냐? 이것도 지금 나올, 나왔어. 이것도 이것도 살짝 나왔네. 살짝. 이거는 이거는 완전히 뭐 벌어져 붙네. 벌어져 가지고 싹이 나오려고 하나 어쩌나 다시 심어줘야겠네요. 금방 이제 잎사귀가 나올 것 같아요. 예. 아, 참으로. 나비, 나비가 날아다니네. 나비가 도망가 보네. 다시 심어줄게요. 다시, 다시 심어줘야지. 제대로 나라고. 아이고, 좀만 더 기다리면은 됐는데 그걸 못 참아가지고 이렇게 열어보고 말이야. 참. 예. 이제 금방 두리안 나무를 볼 수 있습니다. 신나네, 신나.